네, 안녕하세요. 갤러리하우스 김태호 차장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매물, 경기도 광주시 능평동 위치한 신축 전원주택 타운하우스고요. 대지 66평, 건평 크기 45평으로 건축을 했습니다. 방 3개, 욕실 3개를 갖추고 있고요. 주방에는 광파오븐과 식기세척기까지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. 현재 분양가 6억 9천 800만 원에 분양 중에 있고요. 1층 23평, 2층 22평, 총 45평으로 건축을 했습니다. 인근 능평초등학교, 기타 상권은 자차 5분에서 10분 정도 거리, 분당 서현역까지 자차 20분 정도 거리에 위치한 경기도 광주 신축 주택 매물입니다.